하고 똑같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래막기는 이렇게 되는 것이죠. 몸통 막기 또 얼굴 막기하고 똑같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냐, 그 다음에 아래막기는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몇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어떤 논란이 있냐면, 얼굴 막기가 요 손 바깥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요대로 하면 아래막기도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아래막기 이렇게 되니까 얼굴 막기는 역시 똑같은 팔 자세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논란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관성을 추구하는 것이죠. 일관성을. 근데 일관성은 이 팔이 예를 들면 오른팔로 왼팔로 막는다고 할 때 왼팔이 오른팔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기술은 상대방과 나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 왼팔이 상대방과 내 오른손 사이에서 어떤 위치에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래막기를 할 때도 오른팔이 바깥 안쪽에 상대방과 나 쪽에 있고 그 막는 팔이 요걸 걷어내는 것이고요. 얼굴 막기도 이렇게 해서 요것과 상대방 사이에서 걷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랫막기도 당연히 손목을 잡혔다. 당연히 얼굴 막기가 안 되면 얼굴 막기보다 아래막기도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역시 여기서도 아래막기도 팔굽과 팔굽이 교차하도록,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데, 반대로 여기서 기술이 정확하지 않아서, 기술이란 것은 자세에 의해서 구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돼서 딱 하면은 이게 안 됩니다. 이걸 당겨도 안 되고, 그래서 다시 팔굽에 들어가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 동작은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커리큘럼에서 많은 반복 숙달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반복 숙달을 하는 기본 동작이 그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서 수련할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수련하는 것이고, 또 수련자들은 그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동작이 어떻게 많은 다양한 방식으로 쓰일 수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 많은 시간을 들여서 수련한 기본 동작이 사실은 시간 낭비로 끝날 수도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